안녕하세요, 직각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드디어 칠십을 찍었습니다. 칠십을 찍어가지고 드디어 아크스카우터를 보상으로 받았습니다. 레벨 칠십이 되면 아크스카우터를 줘요. 요정은 공속이 그전보다 일 퍼센트가 늘었고요. 육십구. 가장 중요한 건 명중이 삼이나 올라가 있습니다. 명중이 삼이나 올라가 있어가지고 좀 더 고렙 사냥터에서 화살이 더 잘 박힐 수 있는, 네, 그런 이 옵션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건 일단 아크스카우터는 받-, 받았고요. 칠십 되면서 이 파티 던전도 생겼어요. 파티 던전 오리미 일기장이죠. 이거 열여섯 번 한 다음에 모아가지고, 예, 잘 모아가지고 성공하고 하면은, 네, 파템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그리고 오징어 잡으면은 이 일-, 오리미 일기장도 주고요. 네, 드디어 파티 던전도, 네, 오픈이 됐습니다. 자, 파티 던전 한번 돌아볼게요. 칠십이 돼가지고 처음으로 도는 파티 던전입니다. 아까 방금 여기서 매칭을, 파티 매칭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빨간, 빨간색으로 뜨고 같이 할 수 있는 인원이 뜹니다. 이제 같이 이제 모여가지고 파티 던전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지금 추종자들 일반이기 때문에 일반 등급에 맞게 여기서 이제 몬스터들이 나옵니다. 그 몬스터들을 처치하면 돼요. 어, 오십 초 동안이죠. 오십 초 동안 이 몹, 몹을 처치하면 되고, 여기 삼십 초에 오징어가 확률적으로 뜹니다. 여기에 오징어가 아니라 문어? 어, 여기 캐리비안 해적에 나오는 이런 크라켄? 이런 이 오징어 같이 생긴, 문어 같이 생긴 얘가 보스처럼 떠요. 그러면은 그걸 한 대라도 때리면은 일기장 완제품을 줍니다. 일기장은 이거 한 번 돌 때 일기장 조각 하나를 주는데 그걸 열여섯 개를 모아가지고 제작을 해요. 근데 그게 또 확률 제작이에요. 될 확률 있고 안 되는 확률이 있어요. 그거를 돌려서 되면 일기장이 되고 안 되면 그 열여섯 장이 싹 다 사라집니다. 깔끔하게. 그래서 십육 일 동안에 이 노력이 싹 다 날아가는 수도 있고 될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어, 이렇게 오징어 나왔을 때 완제품을 받으면은 굉장히 이득이에요. 오늘 오징어는 안 나왔네요. 그리고 아까 방금 그 이게 오십 초 동안 다 잡으면은 올딘의 실험체라고 해서 얘가 이제 카스파 뭐 이런 걸로 다 변신을 해요. 점점 그래서 맨 마지막에 카스파를 잡으면은, 어, 해적선으로 갈 수 있는 또 티켓을 하나 줍니다. 세마, 그 다음에 네, 이제 세마에서 끝났잖아요. 마지막 카스파까지 잡으면은 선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지하해적선 일 층, 이게 팔 층까지 있는데 팔 층까지 올라가면은 또 올딘이 있어가지고 그걸 또 잡으면은 추가적으로 보상이 있습니다. 굉장히 세요. 봤죠? 순식간에 죽는 거. <laughs> 네, 좀 더 세진 다음에 가도록 할게요. 보통은 이거 잘 안 해요. 네, 귀환은 보통 타긴 합니다. 이렇게 파티 던전을 다녀왔고요.
어, 보상으로는 아까 봤죠? 보상. 보상은, 어, 오만 아덴에, 오만 아덴에, 아, 이 상자, 상자, 오림의 전리품 상자, 그리고 경험치 좀 주고요. 이거를 누르면은 이 오림의 일기장을 확정으로 줍니다. 그리고 확률적으로 꼭 보여주면서랑 수호석, 이거를 확률적으로 줍니다. 그리고 변신카드, 낚시소년 폴이랑 바다하피. 근데 제가 이거를 엄청나게 많이 까봤어요. 한 천 개 모아서 까봤는데 안 줍니다. 네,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편하게 까세요. 그냥 딱 까면 오림 일기장 한 장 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파티 던전은 어, 대략적으로 설명을 해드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이제 드디어 화살이 없는 활을 만들려고 합니다. 한번 좀 기다려 참아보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요. <laughs> 네, 너무 무거워요. 지금 화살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저는 이 사이아의 활, 사이아의 활을 만들어서 화살 없이 무형 화살을 쏘는 그런 요정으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번 바로 만들어 볼게요. 일단 철은 여섯 개가 필요할 거고, 거래소에서 예, 희귀제작 비법서를 사야 됩니다. 오, 사백십 다이아 합니다. 멋있게 지금까지 아주 개처럼 모은 다이아인데요. 네, 이번에 크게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활 바뀌면은 확실히 좋아요. 네, 확실히 좋습니다. 왜냐면 그만큼 화살을 안 들기 때문에 그만큼 물약을 더 많이 들 거고, 언데드한테는 화살 껴서 사냥하면 돼요. 그래서 최고급 철이 여섯 개가 들어가고요. 희귀제작 비법서 한 개, 그리고 축복가루 이백 개. 축복가루는 꾸준히 모았어요. 네, 각인상자나 이런 템 나오면은 조금 조금씩 녹여가지고 열심히 모았는데, 그래도 딱 사이아의 활 만들 수 있는 만큼 모아져 있네요. 아데나는 오십만 아덴 누를게요. 제작. 대성공 뜨면 게이득. 대성공? 아, 네, 그냥 성공. 대성공하면 그냥 제가 아까 사, 사, 사백 다이아 썼죠? 사백이십, 사백십 다이아. 아마 비각이면 이천 다이아를 할 겁니다. 완전 재테크 제대로 할 텐데, 네, 지금은 대성공이 안 떴어요. 혹시 축데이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오까지만 할게요. 오까지만 해가지고 축데이 나오면 그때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강화 오까지만 했어요. 어, 지금 있는 활이랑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자, 사이아의 활이 추가 데미지가 일이 낮고 명중이 이가 낮네요. 그리고 그냥 데미지가 일씩 오르고요. 일단 저는 이거 쓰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화살 안, 화살 안 들려고요. 화살이 너무 무거우니까 바로 착용해 줍니다. 그리고 화살 빼버려요. 이거 화살 버립니다. 네, 화살 버리고 이제 언데드 때문에 미스릴 화살만 좀 몇, 몇 발 가지고 다니도록 할게요.
이렇게 돼서 어 이제 무형화살을 이기어시를 사용할 수 있는 요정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칠십 레벨 하면서 뭐 방어가 바뀐 건 없는데 덱스랑 레벨이 오르면서 방어는 마이너스 백십구 방까지 올라갔어요. 다음으로 자, 각인상자 사십이 개 있는데 이거 한번 까볼게요. 아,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나 나와라. 파란 거 나오면 완전 좋고요. 이 초록색 템들은 그 녹이도록 할게요. 용에. 혹한의 창! 아, 이거 아니 혹한의 창이 또 나왔네. 창고에 하나 있는데 지금 창이 또 나왔어요. 큰일났네. 아, 좀 좋은 걸로 주지, 필요한 걸로. 그래도 나온 게 어딥니까? 파템 하나 더 가져갑니다. 지금 각인상자로 총 네 개의 파템 가져갑니다. 혹한의 창 두 개랑 그리고 신간의 망토, 그리고 신간의 장갑. 또 이십사 개 열어볼게요. 네? 나오, 나와, 나오면 좋은데? 아유, 어이구, 어이구, 아직 남았어요. 두 개 남았습니다. 아직 끝이 아니에요. 끝. 초록색 템은 녹여요. 녹이고, 제가 이거 강철 부츠를 오를 만들고 싶어요. 오 만들면은 깔끔할 것 같은데 딱 세 개 있네요. 한동안 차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케이. 한 번에 바로 고요. 어, 바로 떴어요. 어, 바로 떴어. 네, 바로 오짜리 차, 차줍니다. 야, 방어까지 일 올렸어요. 아, 많이 세졌습니다. 세졌고, 화살도 이제 안 들고요. 무형화살 한번 테스트 한번 가볼까요? 오, 자, 여기 좋네요. 어, 무형화살 보이시죠? 무형화살. 그렇게 사이아가 갖고 싶었는데 드디어 갖게 되네요. 어, 무형화살. 오유, 좋아요. 어휴, 많이 무거워, 가벼워지고 화살 안 드니까 너무 좋네요. 제발 무게에서 좀 벗어나고 싶어요. 오, 좋아요. 네, 축대기 나오면은 그때 칠 지르도록 할게요. 지금 그냥 오짜리 끼고 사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합성할 게 되나? 오케이, 변신 합성 되고. 자, 한번 파란색 번개 썬더를 위해서 자, 누르겠습니다. 자, 번개 쓰리, 투, 원, 썬더! 가자! 번개 많다! 파란색 많다! 번개 빠지지! 아, 진짜 너무 안 치네. 다음에 또 모아서 <laughs> 다시 한번 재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덴이 모였기 때문에 이것도 다이아로 바꿔가지고 어, spec up 하는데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 찾아뵐 테니까요. 네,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